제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인터넷 그 홈페이지 들어가요. 그러면 미국 전역 지도에 충전소 개수가 나와요.
네. 오.
막 몇만 개 막 이렇게.
아, 진짜요?
그걸 보면서 그래, 이게 다 나중에 돈이지 이러면서 이제 마음의 평안을 얻는 거죠.
아. 네. 안녕하세요, 박곰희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의 미국 주식 투자에 대해서 지혜를 알려주실 아주 아주 유명한 미국 주식 유튜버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저는 미국 주식 관련 컨텐츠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유튜버 소수몽키라고 합니다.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채널에 대해서 간단히 어떤 걸 다루고 계신지 소개 한번 해주세요.
일단은 저는 제가 미국 주식을 진짜 너무 좋아해요. 미국 주식 투자를 그래도 한 덕분에 그래도 이렇게 나름 예적금 한 거보다는 열심히 불려와서 너무 좋았고, 제가 그래서 주변에 친한 분들한테는 예전부터 강력 추천을 해왔었는데 어차피 그러면 보다 많은 분들한테 제가 하고 있는 이 좋은 걸 알려주면 저한테 더 크게 돌아오지 않을까 이런 마음도 들어가지고 미국 주식에 관련된 되게 쉬운 컨텐츠들 아니면 어려운 내용이더라도 최대한 쉽게 미국 주식 관련된 얘기들을 하려고 이렇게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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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단순하게 그러면 그런 생각에서 시작을 하신 거예요?
네.
어떻게 좀 계기가 있었나요? 이가요?
일단은 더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저는 이제 유튜브라는 저만의 채널을 반드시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언제요?
네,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저는 네이버 블로그를 대학교 때부터 운영을 꽤 오래 했어요.
<laughs>
이제 거의 10년 다 돼가니까. 네, 네, 그렇죠.
유튜브가 있기 훨씬 이전에 블로그, 네이버 블로그요?
네, 네이버 블로그에서 제가 이제 대학생 때부터 뭐 취업 준비하는 과정, 뭐, 네, 네, 이미 대학생 때부터 제 그냥 인생을 다 기록하자.
네. 취업하기 전부터요? 네.
이렇게 열심히 사는 내 모습을 <laughs> 기록해서 나중에 뭔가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시작해서 이제 어느덧 취업하고 나니까 자연스럽게 재테크 기록장이 되더라고요.
아. 네. 네. 네.
이제 직장이 되다 보니까 돈에 딱 관심 많아지니까.
아. 네.
그러던 찰나에 한 2018년쯤에 저는 미국 주식은 이미 2015년 말 16년부터 시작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그때 이제 뭐 뒤에서 또 말씀드릴 수 있지만 미국 주식 하는 게 너무 재밌어서 기록을 다 했었어요. 이렇게 뭐 목표로 이제 한 1억을 벌어야겠다 이러면 이제 그 버는 과정을 다 기록을 했었거든요. 그러던 찰나에 이제 유튜브가 급속도로 사실 성장하는 거 보면서 안 하면 안 되겠다.
아, 진짜요?
그래서
그러니까 블로그를 하셨던 경험 때문에 좀 더 빨리 진입을 하셨던 거네요.
그렇죠. 네, 이제 채널이 크니까 저것도 나의 하나의 어떤 채널로서 가져가야겠다 이런 생각으로 사실은 시작을 하게 됐죠.
네. 그러면 블로거로서 살았던 삶, 그리고 직장인, 그리고 금융인의 삶, 그리고 금융 유튜버의 삶, 이렇게 많은 N잡이 지금 교차적으로 병행했단 말이죠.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
유튜버로서의 삶의 만족도는 어떠셨어요?
물어봐 주신 것처럼 사실 제가 유튜버로서의 삶이 만약에 유튜버만 전업으로 했다 그러면 되게 사실 진짜 솔직히 말씀드려서 되게 힘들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육체적으로는 유튜브 하신 분들 다 힘들겠지만 이게 유튜브가 잘 되냐 안 되냐 막 이런 것도 스트레스 엄청 받고 뭐 구독자분들의 말 한마디에 되게 휘청휘청할 수도 있고 막 그럴 수 있는데, 다행히 저는 이제 그런 뭐 예를 들면 블로그도 하고 있고 유튜브도 하고 있고 제 개인 사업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또 다양하게 현금 흐름원들을 만들어 놓는 걸 해놓다 보니까 유튜브도 좀 즐겁게 할 수 있고 제가 좀 더 말도 솔직하게 할 수 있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제 분신술 중에 하나의 유튜브를 너무 소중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결국 N잡러 지금 중이신데 그 중에 유튜버도 있으시고 블로거도 있으시고 그리고 사업가도 있으시고 이번에는 작가님까지 추가된 거죠, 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네. 그렇죠. 또 이제 책도 이제 사실 2018년, 19년 그때 배당주라는 관련된 책을 냈었고, 이번엔 이제 제 혼자 책을 낸 건 제가 처음이에요, 이번이.
네. 네. 아, 단독 저서가 처음이시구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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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제 완전한 작가님의 길까지 직업이 되게 많아지셨네요.
<laughs> 네. 네, 그래서 이제 작가로서의 또 몽키도 하나 만들어 놓은 거죠, 또 되면. <laughs> 네. 이 책 계약한 게요, 2018년이에요.
네. 에? 잠깐만요.
<laughs> 생각해보니까 이 책을 쓰기로 계약서를 쓴 게 2018년 말인가 2019년이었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유튜브 하고 나서 너무 바빠서 2년을 미룬 거죠.
네. 아, <laughs> 네.
<laughs> 네. 근데 아무튼 이게 제 나름대로 재밌었던 일화가, 이제 제가 원래 그 오프라인 세미나를 3년 넘게 지금 해오고 있는데, 당연히 초보자분들한테 제 경험담을 들려드리는 자리인데, 그 출판사 직원분이 이제 듣고 이 수업이 이제 너무 이제 도움이 됐다고 왕초보셨는데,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자기 수업 몰래 들었는데 이거 책으로 꼭 내고 싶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계약이 된 거예요.
네. 아, 네.
그때 이제 미국 주식 붐도 불기 전이었고 그냥 하는 사람만 하는 그런 상태일 때 이제 계약을 해놓는데, 그래서 어쨌든 책 구성이 그냥 미국 주식 진짜 처음 하시는 분들부터 이제 쭉 따라가시면서 하실 수 있게끔 그냥 강의 내용을 싹 정리한 내용이에요.
네. 네. 네.
그래서 보신 분들이 그래도 쉽게 술술 읽힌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셔서 다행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네.
아, 그러면 주 타겟은 국내 주식 투자 경험이 없어도 되나요?
네. 당연하죠. 네.
아, 완전히 처음.
네. 네네네. 그러니까 지금도 그냥 혹시나 구독자분들 중에 국내 주식은 박고미님께서 너무 설명 잘해주시니까, 물론 미국 주식도 설명 잘해주시지만은 딱 그런 좀 막막하신 분들 분명히 있으실 텐데, 그런 분들이 이제 책하고 같이 이제 영상 뭐 제 거도 그렇고 박곰희님 것도 같이 보시면 도움이 더 시너지가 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laughs> 네.
덩달아 제 책까지.
네네네.
<laughs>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책을 제가 이렇게 읽어보면서요, 정말 쉽게 순화되어 있고 비유적인 설명으로 되어 있는 것들이 정말 많이 있더라고요.
네. 네. 아, <laughs> 네.
그 중에 이제 가장 인상 깊었던 게요, 미국 주식을 고르는 세 가지 전략.
네.
하나가 도둑기업, 그리고 올리고폴리, 세 번째 건물주.
네, 도둑기업. 네, 올리고폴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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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 혹시 어떤 컨셉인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그러니까 간략하게만 얘기 드리면, 이제 실제로 제가 종목을 고를 때 여러분들도 막 종목 이런 거 너무 많잖아요, 요즘 정보가.
네. 네. 네.
근데 무작정 받아들이기보다 저도 이제 딱 어떤 종목을 새로 알았다거나 이미 알고 있는 종목을 딱 놓고 이 세 가지 전략으로 필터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근데 첫 번째는 도둑기업인데 이거 진짜 쉬운 건데 내 시간과 혹은 그 지갑을 털어가는 도둑 같은 기업에 일단 한번 관심 가져보자.
네.
네, 소비자로서.
소비자로서 나의 시간과 돈을 털어가는 요즘 되게 많잖아요.
네, 네. 그렇죠. 시간이든 돈이든 1차 관문은 이렇게 해놓은 이유가 그러니까 모르는 기업에 투자하지 말자는 거죠.
네. 네.
내가 돈 한 번도 안 써봤고 그쪽 비슷한 분야에 뭔가 시간도 한번 뺏겨본 적 없는데 그냥 유망하다고 투자하는 거는 저는 개인적으로 성과가 좋지 않더라고요.
네. 네. 음.
해보니까.
아.
그래서 일단 그 도둑기업은 하면은 좀 걸러지겠죠, 일단. 근데 두 번째가 이제 그 올리고폴리라고 해서 그 전략이 뭐 있어 보이게 제가 이름 지어놨지만 사실 독과점이라는 뜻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1, 2, 3등에서 고르자. 그러니까 내가 돈 쓰는 분야인데 이왕이면 대표 기업들이 우리 초보자분들이 하기에 제일 좋잖아요, 일단은.
음. 네. 아, 그럼 이게 1차 필터링, 2차 필터링, 3차로 보면 되겠네요.
네, 네. 그렇죠. 네, 이게 단계로 흘러가는 거예요, 이제.
아, 1차에서 내가 돈 쓰고 있거나 시간 쓰고 있는 기업들 쭉 골라내고 그 중에 이제 올리고폴리 1, 2, 3등만.
네, 네. 추려내시고, 네, 네. 그렇죠. 네, 일단은 독과점인가. 그러니까 제가 중요한 거는 단순히 1, 3등이면 안 되고 독과점인가.
네.
그러니까 독과점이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너무 경쟁이 치열하면 저는 투자하지 않는 거죠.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 음식료 시장에 코카콜라랑 펩시가 뭐 다 가지고 있는 것처럼 약간 이렇게 시장을 꽉 잡고 있는 기업들을 1차적으로 보면은 투자할 때 좀 더 마음이 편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고, 반대로 경쟁이 너무 치열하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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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예를 들어서 사실 전기차 시장도 경쟁 엄청 치열하거든요.
음.
아시겠지만 뭐 테슬라가 원래는 혼자서 점유율이 막 30%가 넘었었는데 지금 점유율이 계속 줄고 있거든요.
네. 네.
우리나라의 그 자랑스러운 현대차도 전기차 뛰어들고, 뭐 일본의 어디도 뛰어들고, 뭐 유럽, 뭐 독일, 뭐 미국 뭐 다 뛰어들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아무리 좋은 기업이라도 경쟁이 치열하면은 이게 주가가 당분간 안 오르기도 하고 심지어 떨어지기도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저는 1차적으로 너무 경쟁 치열하면 일단 좀 지켜보자. 혹은 투자를 보류하자. 대신 경쟁이 치열하지 않는 기업은 확실히 돈을 잘 벌거나 주가가 잘 오르는구나 이렇게 느껴서 제가 독과점을 얘기했잖아요.
음. 네.
이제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단계로 건물주 전략이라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건데, 저는 이제 요거까지 통과하면 제가 100점을 주는 거예요.
네, 네. 네.
점수를 이렇게 매기는 거죠, 이제.
음. 예, 오디션 1단계, 2단계, 3단계 같아요.
네, 맞아요. 진짜 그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종목이 너무 많잖아요.
네.
우리가 투자하려고 봤는데 돈은 한정적이고 너무 많아요.
네.
이런 분들 진짜 많은데 여러분이 자체 오디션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심사를 해서 아, 1차 걸렸구나.
음.
이제 2차 통과했어요. 그럼 이제 자, 너네 고생했다.
네.
하지만 내가 내 소중한 돈을 넣을 때는 3차까지 통과해야만 내가 내 돈을 줄게.
음.
이렇게 이제 딱 마음을 먹고 시작하시는 거죠. 그래서 3차는 아까 말씀드린 건물주 전략, 일명 아무나 이겨라 전략인데, 제가 아직 건물주가 안 돼봐서 모르겠지만 여쭤보니까 실제로 건물주분들은 아무래도 월세만 따박따박 잘 나오면 괜찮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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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로 주식 투자할 때 건물주처럼 그냥 이렇게 좀 마음 편하게, 건물주분은 거기 세입자분이 어떤 업종이 들어와도 상관없잖아요. 그러니까 뭐 PC방이 들어오든 뭐 식당이 들어오든 상관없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어떤 업종이 들어오든 나는 월세를 받으니까 되게 안정적인 구조잖아요.
네.
아무나 이겨라, 즉 건물주 같은 구조인가. 예를 들면은 전기차 시장 커지면 대부분 많은 분들이 전기차 투자를 하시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전기차 시장 커지면 또 돈 버는 회사들이 있잖아요. 뒤에서 돈 버는 회사들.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에는 그 배터리도 있고, 저는 이제 우리나라엔 배터리 기업 잘 나가는 기업도 있지만 미국에는 충전소 기업도 상장이 돼 있어요.
네. 충전소 기업이 상장이 돼 있어요.
네, 네, 상장이 돼 있어요. 재밌잖아요, 이런 것도.
오.
그러니까 이게 뭐, 네.
그러니까 자동차 만드는 회사들이 충전소를 세우는 게 아니네요.
아니에요. 아예 애초에 충전소 인프라가 쫙 깔려있는 기업들이 독과점을 이루고 있어요.
벌써 거기가 독과점이에요?
네네네, 벌써. 그러니까 사실 뭐 저는 투자를 했다고도 책에도 써놨고 뭐 여러 차례 밝혔지만 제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인터넷 그 홈페이지 들어가요.
네. 네.
그러면 미국 전역 지도에 충전소 개수가 나와요.
네. 오.
막 몇만 개 막 이렇게.
아, 진짜요?
그걸 보면서 그래 이게 다 나중에 돈이지 이러면서 이제 마음의 평안을 얻는 거죠.
아.
그러니까 이렇게 3단계 걸쳐서 오디션 통과한 애한테는 제가 이제 장기 투자해야지 이렇게 하는 거죠.
네.
그래서 이 과정을 한번 어렵지 않잖아요.
아.
들으셨을 때 충분히 누구나 해볼 수 있는 거니까 한번 해보시면 이상한 주식들을 걸러내기만 해도 우리가 훨씬 더 내 돈을 잘 지키고 불릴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그럼 이렇게 그 종목을 고르면요.
네.
그 다음으로 고민이 되는 건 이제 언제 사느냐 파느냐가 될 텐데요.
그쵸. 네. 네.
우리가 일반적으로 장기 투자를 기본 전략으로 하잖아요.
네.
근데 미국 주식은 좀 어떤 관점에서 접근하면 좋을까요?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미국 주식이야말로 더 참 좀 장기로 보는 게 뭐 세금 문제도 있고 매매도 밤에 열리고 하니까 아무래도 더 한국 주식보다 단타 이런 건 어렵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저는 미국 주식이 단타가 어려워서 더 돈을 벌었거든요.
아,
<laughs> 이게 참 웃긴 얘기잖아요.
실시간 매매라는 건 장점일까요? 단점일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그렇죠.
<laughs> 저 항상 그 생각해요.
참, 네, 네, 맞아요.
이게 장점인가 단점인가?
맞아요. 네, 그렇죠. 답을 내리기 어렵지만 누구 답을 다르게 하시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 매매가 단점이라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어서, 왜냐면 미국 주식으로 제가 다행히 제가 자고 있는 사이에 일이 벌어졌기 때문에 돈이 늘어나는 걸 보면서 이거다 생각을 했었는데, 혹시 저와 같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미국 주식도 역시 장기 투자 관점으로 접근해 보셨으면 좋겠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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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도 이제 주식하는데 타이밍도 조금 고려를 할 필요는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정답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가 경험을 해보면서 팁으로 드릴 수 있는 거를 말씀드리면, 대표적으로 제가 그래도 좀 비유를 해봤어요.
네. 네.
여름에 패딩 사기 전략이라고.
여름에 패딩 사기 전략.
네, 네, 어떠세요? 느낌이 오시나요? 여름에 패딩 사기.
아, 여기 건물이 그 아울렛이거든요.
네. 아, 네, 그쵸, 그쵸.
여름에 패딩 진짜 웬만한 니트보다 싸요.
네. <laughs> 그쵸. 그러니까 공감되시죠? 맞아요. 딱 제가, 예, 예.
쌓여 있는데요. 근데 저는 지나면서 보면요.
맞아요.
명확하게 알겠어요. 이게 내가 지금 사면 겨울에 입으면 너무 좋다는 것도 알고 가격도 지금보다 싸기 힘들다는 걸 알고 옷도 너무 좋은데요.
맞아요. 네. 네.
안 사져요, 잘.
그렇죠. 진짜 안 사지죠.
네.
저도 그래서 똑같이 표현했어요. 이게 제가 옷 살 때만큼은 저도 그렇게 못해요.
네.
우리가 막 뭐 패딩은 재고도 우리 옷장에 넣어놔야 되고 이렇게 하지만 주식은 재고가 아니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러니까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겨울은 어차피 오는데 내가 지금 여름에 확실히 주식이 쌀 때가 있거든요.
네. 네. 네.
그때 사놓으면 확실히 몇 개월 안 지났는데도 주가가, 그러니까 수익률이 괜찮더라고요.
네.
저는 경험을 해보니까.
아, 구체적으로 좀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예, 예를 들어서 여름이 지나면 반드시 겨울이 온다는 걸 우리가 알잖아요.
네. 네. 네, 네.
계절처럼.
네.
그러니까 주식도 돌아가면서 꼭 오는 큰 굵직굵직한 이벤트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뭐 초보자분들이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매 11월, 12월 사이에 미국 같은 경우는 혹시 그 아마존 블랙 프라이데이 요즘 많이 활성화되어 있잖아요.
네. 네. 네네.
블프라 그래가지고 특가 세일 이런 거 하잖아요.
네. 네.
그럼 당연히 그런 그 시기가 올 때마다 막 우리 막 특가 하니까 많이 사실 거 아니에요.
네. 네.
그럼 그때 이렇게 아마존뿐만 아니라 막 전자상거래 관련 기업들 주가가 좀 들썩들썩 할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제가 해보니까 그때 뉴스를 보고 사면 늦더라고요, 약간. 그러니까 100% 그런 건 아닌데 아무래도 뉴스가 막 도배되면 남들 다 알 때 사면 수익률이 영 안 좋더라고요, 제 개인적으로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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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런 뉴스가 나오기 전에 사려면은 미리 조금 일정 체크를 해놓은 다음에 어차피 올 이벤트 전에 한 2, 3개월만 전에 사놔도 확실히 수익률이 괜찮더라고요.
네. 네.
이거는 단타에 대한 부담도 없고 괜히 고점에 물리지도 않을 수 있으니까 한번 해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음. 네. 음.
이게 장점이 아까도 방금도 말씀드렸지만은 미리 사놓는다는 장점도 있지만 내가 아, 지금은 사면 좀 안 될 수 있겠구나라는 걸 한 번 더 생각하게 해줘요.
네. 너무 내가 늦은 건 아닌가 싶은 생각을.
네. 네네네. 그러니까 한겨울에 패딩 사려고 가보면 여름에 그때 봤던 가격이 아니잖아요.
네. 네.
<laughs> 그러면 내가 한 번 더 멈칫하는 거죠.
<laughs>
아, 이게 지금 충동구매 아닌가?
네.
내가 너무 제값 다 주고 사면 조금 아깝지 않은가?
네.
이것만 해도 주식은 좀 덜 잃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요.
매매 전략.
네, 나름 그래도 매매 전략이 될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네. 네.
네.
첫 번째 전략과 그리고 또 하나는 두 번째가 이걸 왜 샀지 전략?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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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도 많은 분들이 되게 간단한 건데 도움 되셨다고 해서 제가 꼭 강추드리고 싶은 게 별거 아닌데 항상 저는 살 때 옆에다가 이걸 왜 샀지를 적어 놓는 거예요.
네.
이유를. 저만 알아볼 수 있게.
종목의 매수 이유를 명확하게요.
네네네. 네네. 그러니까 제가 애플을 샀으면 뭐 전문가분들이야 애플이 뭐 지금 뭐 미래가 어떻고 저쩌고 하면서 숫자 막 뭐 싸다 비싸다 이런 걸 말씀해 주시지만 그걸 우리가 적어 놓으면 어차피 어렵잖아요.
네. 네. 네.
그거 말고 진짜 내가 애플을 사는 이유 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진짜 애플, 나는 애플 팬 너무 팬심이 강해. 진짜 이 기업은 내가 아이폰을 쓰는 한 나는 안 팔 거야. 뭐 이런 진짜 그런 거 있잖아요.
네. 이걸 왜 샀지 전략.
네.
이거는 일종의 나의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는 좋은 수단이 된다.
맞아요. 컨트롤 해줄 수 있는. 네네네. 이렇게 하면 좀 많이 올랐는데 팔까 할 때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돼요.
네. 네.
아니지, 이거 팔면 내가 굳이 지금 팔 이유가 있나? 그냥 많이 올랐다고 파는 건 아닌가? 팔고 후회하진 않을까? 이렇게 한 번 더 생각하게 돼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팔려면 30%는 팔겠다는 걸 명확히 적어놓지 않는 이상.
네. 네, 그렇죠. 네, 맞아요. 내가 뭐 이렇게 다이어트 할 때도 뭐 몇 킬로를 빼겠다라고 적는 것과 우리 뭐 쓰면 달라진다고들 뭐 하잖아요.
네.
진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네. 그거 안 쓰면 그냥 1년 내내 다이어트 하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항상 다이어트 중이야 하면서 이렇게 막 먹으면서 난 다이어트 중이야.
진짜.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정말 좋은 비유인 것 같아요. 주식도 딱 내가 뭔가를 적어 놓는 순간 확실히 머리도 기억을 하는 것 같아요.
네.
이걸 외사시 전략.
네네네.
좋네요.
네.
세 번째는 뭐죠?
네. 사실 요거는 뭐 조금 단순한 얘기인데 갈아타기 전략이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말씀드렸더니 어떤 부동산 투자자분이 부동산하고 똑같네 이러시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부동산은 금액이 크니까 투자할 때 더 신중하잖아요.
네. 네.
진짜 인생을 이렇게 결정질 수도 있기 때문에.
네.
그러니까 더 꼼꼼히 재보시고 막 이렇게 판단하시는데, 주식도 사실 생각해보면 우리가 돈은 한정적인데 그 기회비용을 고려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네.
결국에 내가 어차피 미국 주식 오르는데 라고 생각하면은 아무거나 해놓으면 되지만 그 와중에 우리가 시간은 한정돼 있으니까 조금 더 오를 거 없나?
네. 네.
아니면 좀 더 안전한 거 없나? 이렇게 찾아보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저는 지금 투자해놓더라도 더 좋은 기회가 있다면 갈아타는 걸 고려해봐라, 항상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이렇게 기회비용을 항상 생각하고 있기, 이걸 한번 해보는 거죠.
아, 기회비용.
네.
결국 이거는 매도에 대한 전략이 되네요.
맞아요. 맞아요. 앞에 거는 매수, 이제 매도 단계가 되는 거죠.
아까는 매수였다면요.
맞아요.
정말 사고 싶은 더 좋아 보이는 게 있으면 옮겨 타라.
그렇죠. 네네네. 이게 개념이 수익이든 손실이든 상관없다 전략이에요.
네.
제가 지금 아무리 마이너스 30%라서 마음이 아프더라도 얘로 갈아타서 더 좋은 성과가 기대된다면 과감하게 선택하는 게 맞지 않을까.
네. 네.
그렇게 염두에 두면은 아유, 지금 좀 요거 마이너스 아깝지만 만회해야지 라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네.
네.
갈아타기 전략.
네.
그러면 이렇게 종목을 고르는 세 가지 전략과 고르고 나서 매매하는 방법 세 가지 전략, 이렇게 말씀해 주셨고요.
네.
마지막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박곰희님과 저 사실 처음 만나가지고 찍기 전에 1시간 정도 얘기하다 보니까 1시간이 넘었어요. 그래가지고 너무 재밌게 얘기하고 또 뭐 이렇게 비슷한 부분도 많고 해서 구독자분들 이제 저도 이제 미국 주식을 위주로 다루고 있지만 진짜 미국 주식도 안전하게 잘하면 이렇게 막 위험하고 그런 건 또 아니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한번 너무 망설이지 마시고 미국 주식도 한번 투자의 하나의 대상으로 보시고 공부하시면, 제 개인적으로는 미국 주식이 특히 좋은 게 세상 돌아가는 걸 저는 알게 돼서 너무 재밌거든요.
네. 아, 진짜 그거 좋은 것 같아요.
네, 저는 투자 안 해도 좋으니까 경제 공부인데 좀 재밌게 할 수 있잖아요.
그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는 그냥 그럼 10,000원씩이라도 넣어 놓으시고 세상 돌아가는 걸 알면 투자랑 상관없는 일을 하셔도 도움이 되는 일이 생기더라고요.
네.
트렌드도 이렇게 밝아지고, 그러니까 꼭 한번 관심 가지고 해보시면 좋겠다, 꼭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좋은 말씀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성투를 겸해도 해주세요.
네, 여러분 성투를 기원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